아 심판 다 보고 있구나. 플레이할게요.
네.
뭐야 여기가 레영 재훈
어, 민지야, 공 좀.
화이팅!
음 단기 오?
없어요 없어요. 가자.
현우 세훈
띵 띵동이요.
띵 띵땅덩이요. 아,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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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야죠.
공격
오케이 까비 까비. 오늘 조현이 형 안 와요?
어 정, 정현이 형 눈, 눈, 눈 치우, 눈 치우러 갔어 나이스
성살이.
전이긴 해. 전 맞긴 해. 전이긴 해.
어.
없어요. 없.
와 지원이 오버야
뭐야? 운도 실력인가?
3.
아니 볼줄 높아서 그래요.
뭐 몇 점이야? 2점, 3점이야?
몇 점이에요?
3.
방금 몇 점이야? 3점이야?
이것도 3점. 아 까비.
3점이야.
헤헤헤헤. 못 잡는데요.
헤헤 헤헤요 헤헤요 헤헤요
못 잡는데요. 못 잡는데요.
키키요 키키키키요.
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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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
어, 아, 아, 까비. 괜찮아, 괜찮아.
세훈아 림 어택 해야 된다고 림 어택 바깥에서
괜찮아요, 괜찮아요.
wow big body 오
Big body, big body.
파리.
가자. 오케이.
아야 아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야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야 아야입니다.
아야.
철석.
어.
아, 개운나요, 우리 팀.
형 팀파울이야 팀파울.
어, 어.
넵. 와우. 와 뭐야 가져왔어 가져왔다.
와! 패시브 강탈.
Wow wow wow.
준영이 형! 준영이 형! 형해! 그런 거 형해.
Wow.
아, 멋있게 못 넣었지롱.
파리지용.
팀파울이야.
네.
이쪽 네 왼쪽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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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어, 승현이 저기서 패스를?
시킬까봐 패스했어.
왼손이라서.
야옹이야 야옹이.
양호입니다요.
냥.
어, 진섭이 안 오냐?
오지 않나?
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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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는 사람 없었나 봐.
우와! 와. 아니 오바야. 지원이가 졸라 해토란이네 그냥.
왼쪽 돌발 잘라줘. 왼쪽. 아이고.
와. 이거 넣어줘야 돼.
아이고.
아, 우와.
리바 리바 리바.
아 반대로 올라갔나?
낮아서 박스 더 잘해야 돼.
잠깐만. 아 5대 0.
5대 2 5대 2.
5대 0.
5대 0이에요?
어.
못 넣었어. 생각해보니까.
태훈이 형 넣은 거 아니야?
태훈이 하나도 못 넣었어.
아 개못하네.
아 점수판 너무 오래간만에 해서 정신을 못 차려.
우와, 지원이 씨 매섭다. 우와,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.
가자 가자. 아 멋있게 못
우와!
멋있게요.
넣게요.
영어 상박.
딩동이에요.
우와!
에노!
그렇게 막는 거 아니죠?
낙법 낙법 잘 치시네요. <laughs> 잘 넘어진다.
근데 바뀌는 사람 반말해도 되는 거 아니야?
어? 아니 안 된대 아까.
저 관중인데.
어.
그거 법- 근데 그거 그거 없앴잖아 법에.
그래? <laughs> 생길 것 같아.
생기기 전까지 해도 되는 거야.
수정한 법.
<laughs> 그냥 안 된다는데? <laughs> 와우.
까비 까비 까비.
파울이에요.
와, 씨, 자세 좋다. 자세가 좋아. 야, 와우.
똥뿌리.
우와! 우와!
어제 12쿼터 뛰고 왔대요 대회.
어, 대회?
한 번도 못 쉬고.
풀타임이었어? 오.
Nice nice. 안녕하세요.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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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띵동이에요.
아 저거 좆같네.
진섭이 왔니?
아이
Three two 가동해야겠다. 어?
우리 쓰리투야?
Three two 서자 다음부터 박신 막으려면.
Thank you.
아, 주현이 형 슛감을 언제 잡을까?
지원이 형 <laughs> 믿어줘야지.
야, 슈트 아닌 것 같아.
우리 오늘 6주차인가?
슈트, 슈트 아닌 것 같아. 이로써 증명됐다.
어제 long deep three 넣으셨잖아 어제.
우리 때문이야?
<laughs> 여기서 우와 뭐야?
우유! 우유!
와.
우유!
아.
다 된 다음에 시영이 형 분위기예요.
아 너무해.
올라가지 그냥.
시영이 형 옛날에 저런 거 못 넣으면 엄청 욕했는데.
야 아래 있다. 아래 옮겨봐. 아래 아래 먼저.
오 패스 너무 좋아. <laughs> 와!
아이고.
파울이에요.
우리 파울하면 안 돼. 파울하면 안 돼.
팀 파울이에요.
파울할게 안 죽여. 아니다. 손 넣지 마. 손 넣지 마.
와우! 와우! 오 이거 이런 거 원래 파울 분다 하지 않았어?
가자.
역시 콜은 변하지 않아.
야, 이거 and one이다.
와!
아!
저
엔원이에요.
빨리 끊었어야죠.
혼자 혼자 다 넣 혼자 다 넣었어요?
팀보다 위대한 선수.
조만간 우리 셋이
아우 추워 씨.
먹어야지 먹어야지.
못 먹겠, 어, 못 먹겠어?
어.
먹어야 돼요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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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nglish finish.
저안 불리만 했어.
케이준. 와, 잡아 또 저런 걸. 우와.
안녕하세요.
우리 돈 없어요.
랄랄랄라.
와! 왜요, 왜요, 왜요? 왜요, 왜요, 왜요? 설명 좀 해주세요. 설명해 주세요. 아, KBL이네.
Soft call, soft call.
아,
아이스크림 콜이야.
뒤질래? 지금 우리 번 우리 번진에 했다.
아이스크림 콜. 오이. 와! 아, 에- and one machine. 아, and one machine. 성이 and one 뭐. 이름 신.
이점으로 따라가도 되잖아요.
하나당 3점이냐?
엔드 씨.
오, 이거 뭐야? 오! 손 많이 들어가긴 한 것 같은데?
어, 어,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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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아 이거 뭐야? 다 둘 다 팀 파울이야.
어 어디 뿌린?
지금 1분 1, 아니 1점 몇 초였어?
이거 0 0.002초인 것 같은데?
1점 몇 초? 아, 여기 안 나오잖아요.
에? 그러게요.
어.
끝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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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야 이거 하고 이거 쏘고 끝인 것 같아.
네.
예.
못 나올 것 같은데요? 에, 아유, 어.